사백육. 이제 해설해주다가 지치면 그냥 시험 볼 테니까 그냥 알고 있어. <laughs> 자, 사백육 번은 not P가 Q임의 거짓임을 보이는 정수인 반례가 어쨌든 사뿐이다. 어쨌든 저쨌든 이 명제의 반례 어딨어? 니 얘 반례 어딨냐고.
이거 발레요?
음.
뭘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왜 개념이 없어.
써, 써놓으라는 거예요, 발레를?
반례가 어디 있냐고. 야, 은현이, 이 명제의 반례 어디 있어요?
네?
와, 이건 참, 이건, 이건 이러면 안 되는데 시험 기간인데 이게 대답이 안 나오면 이거 참.
슈스.
응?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막 배운 건데. 다현이, 반례 어디 있어요? 잠깐만, 다현이 이거 다 채점 안 했다 그랬죠? 다현이 이거 다 뭐라고 썼어요?
이 번, 이 번.
오 번이요? 이 번이요? 틀렸는데 우선은 자, 반례 어디 있어요?
Q의 여집합 차집합.
가정의 진리집합에서 차집합, 결론의 진리집합이라고요. 제발. 아이, 지금.
아하.
예?
아하.
그럼 내가 이다음에 뭐 할 것 같아, 권유현이? 이제 이런 게 좀 예측이 되나? 이제 나랑 수업을 해서 내가 이거까지 썼지?
네.
해설하려고. 그럼 내가 이 다음에 뭐 할 것 같아? 내가 이 문제 해설할 건데 이 다음에 내가 뭐 할 것 같아? 잘 모르겠지, 솔직히.
네.
야, 야! 뭐 할 것 같아? 개뿔도 모르겠지?
화를 화를 낸다.
개뿔도 모르겠지?
호호.
그러니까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선생님하고 이게 공부하는 부분이 이게 호흡이 안 맞는 거야.
아,
어.
아니 제가 미
현식아? <laughs> 현식아, 내가 이 다음에 뭐 할 것 같아요? 그럼 너는 뭐 할 거야? <laughs> 당연히 내가 뭐 할 것 같아, 이 다음에?
삼십팔,
그죠? 어, 참.
아니 당연한 건데.
그 당연한 걸 대답 못하는 걸 우리 뭐라 그래? 바보라 그래.
아니 미래를 연어를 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죠? 차집합, 교집합, 여집합. 음. 뭐 이 다음에 드모르간까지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고. 그래서 아무튼 여기에 정수는 사밖에 없다, 이 소리입니다. 그럼 여기는 어디냐? Q의 여. Q의 여는 요거 그냥 뭐 not Q 안 쓰고 바로 하겠습니다. 뭐예요? 마삼보다 작다, K보다 크다. 이게 지금 Q의 여고, 그 다음에 P의 여. P의 여는 여기서 그냥 바로 쓰면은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인데 오는 몰라. 근데 오는 모르는데 아무튼 얘가 오른쪽으로 가서 어딘가 오에다가 박혀야 되는데 지금 교집합이 정수가 사만 들어있어야 돼요. 교집합의 정수가. 그럼 결국에 사라는 게 교집합에서 잡히려면 이런 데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럼 이 핑크가 가서 예를 들어 대략적으로 이 정도에 요렇게 박아줘서 오가 되면은 어, 겹치는데 정수가 사만 있겠네요. 사만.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요런 그림이 되려면은 아, K의 조건은 뭐가 돼야 되냐 이거죠. K의 조건은 우선은 K 눈 뜨고 보시면은 사보다는 작아야 되겠네요. 사보다는. 사보다는 작아야 되겠는데 는이 들어가도 되냐? <coughs> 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고요. 그러면 이제 왼쪽의 조건은 아무것도 없으면 되냐? 마삼보다만 크면은 되냐? 이건데, 마삼보다만 크면 되냐? 이건데, 정수가 마찬가지로 사만 돼야 되니까 이 좌우의 정수 삼을 보시게 되면 삼은 또 어쨌든 이 겹치는 범위 내에 들어가면 안 된다. 뭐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되겠죠. 그죠? 뭐 찍어도 답은 일 번 아니면 사 번이겠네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아주 쉽진 않습니다.
비웃지 마세요.
비웃는 게 아니고 공부를 뭘 하는 거야.